뜨거운 태양 빛이 쏟아지는 광활한 사막을 내달리는 한 대의 트레일러. 공항에서 정부 의금십 톤을 훔쳐내려는 노아 알마니는 전직 카레스 출신의 하비를 고용하게 됩니다. 마치 약이 취한듯 통제가 되지 않는 알마니와 그런 알마니가 마음에 들지 않는 하비 <laughs>

약속된 시간에 도착하지 못할까 걱정인 노알마니의 반에 그저 느긋하기만 한하비와 빅터 알마니는 멍청한 얼뜨기 같기만 한 하비가 마음에 들지 않습니다. tu regardes comme ça c'est vraiment pas le moment de te foutre de ma gueule toi tombe bien moi aussi j'en ai de T'aimes pas 또다시말을 일으킨 트레일러를 수리하기 위해 차를 멈춘 하비. 알마니는 트레일러를 수리하던 하비에게 넘는 도발을 하는데. Pauvre merde Je voudrais pas avoir à de te presser, mais on va vraiment finir par être en retard. Allez, vas-y 하비는 알만니가 죽고 혼자 남겨진 노에게 약속된 금액이 아닌 금의지불을 내놓으라고 협박합니다. 추격을 피하기 위해 준비한 유조 탱크에 금을 옮겨 신고 떠나는 하비 일행. 하비는 어디 갈지 몰라. 하비의 트럭을 따르던 빅터의 자동차가 모래 o 에 박혀버리는 사고가 발생하고 구조 요청을 하는 빅터와 그런 빅터를 놀려주려는 하비 a 는 이런 상황을 이용해 둘의 사이를 이간질하려 l 니다는 C'est l'endroit idéal pour le planter, nous. On d'accord. Mais laisse-moi te dire quand même quelque chose. Je te laisse. du Mac, tu fais quoi T'appelles une épanneuse Alors aide-nous, merde Mais moi je conduis, faut que je récupère. Putain, mais t'es où 진지함이란개나저버린듯 언제나 장난질이나 해야 되는 합의가 짜증나기 시작하는 노아 빅터 t r a n s p o r t e z r i e On est à vide là, on charge demain oh 마치 대장인 것처럼 명령질을해대는하비는 자, 신의 말을 듣지 않는 노가 마음에들지 않고 아! 하비를 버려둔 채 빅터와 목적, 지로 향하는 노 <목소리> 하지만 하비에 비해 운전 실력이 부족했던 빅터는 곧 공격에 처하고 맙니다. 빅터. <목소리> Attang, viang, <horkule. 목소리> bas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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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막이 홀로 버려진 하비 사막을 지나던 베니에 의해 목숨을 건진 하비는 금 이야기를 하며 자신과 같이 트럭을 쫓자는 제안을 합니다. <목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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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쉴새 없이 떠들어대는 베니의 수다를 듣던 하비는 생각을 고쳐먹고, 드디어 빅터를 따라잡은 하비. 빅터는 하비에게 도망치려 하지만, 빅터의 운전 실력은 하비에겐 상대가 되지 않습니다. Plus vite, merde non mais je crois que t'as pas compris ce mec là il conduit comme un... On va plus vite, on va plus vite, force On va la voir T'as vu comment il a pris son virage Non je l'ai pas vu non Un chéri bordel de bidon de merde Arrête le trou Vous dégonflez les pneus no. J'ai une gueule à tenir un self. Puis ça suffit pas de me dépouiller, en plus faut que t'assassines. Hein ah, à ce degré de douleur faut compter. poule. Et si jamais tu t'es fait Jean-Pierre, alors là c'est tout de suite 5000. Tu peux peut-être faire crédit? Ouais, ah, faut voir. 목적지가 얼마 남지 않은 상황. 이번엔 끝없이 펼쳐진 지뢰밭이 빅터의 앞길을 막습니다. 클랙슨. 음, 누군가를 기다리는 노, 그리고 나타난 의문의 여자, 지뢰의 위치를 모두 알고 있는 여자는 빅터에게란 일을 시작합니다. <목소리> 빅토의 바퀴짝을 따라 손쉽게 지뢰밭을 통과하던 하비는 모래폭풍을 만나게 되고 <목소리> 빅토바 따라 손쉽게 지뢰밭을 통과하던 <목소리> 다음 날 눈을 뜬 하비는 자신의 트로피를 날리며 도발하는 노을을 보게 됩니다. 리돌아 홀로 목적지에 도착한 빅터. 일확천금을 눈앞에 둔 그는 기뻐했지만 이번엔 기회가 발목을 잡습니다. 터벅터벅 사막을 걷던 노 앞에 지뢰 폭발에서도 살아남은 하비가 등장하고. 강아지를 사이에 둔두 남자의 자존심 싸움이 시작되는데, 강아지를 차지했지만 인생 종쳐버린 노. 차오르는 바닷물과 풀릴 기미가 보이지 않는 길에, Tu 의도움으 p r o b l 인기 e 풀었지만 이번엔 를 a 가는 c c é a t e e t s o 바 폭발과 함께 사라져버린 하비 그리고 버려지는 빅터. 떠나버린 금과 여자 그리고 남겨진 빅터, 갈매기를 세며 홀로 죽음을 기다린 빅터의 모습을 끝으로 영화는 끝이 납니다. <목소리도>